을 꺼냈다. 물어물어 서점 몇 곳을 돌았어. 네 책을 좀 사왔다. 녹초가 된 어머니를 보자마자 무력감과 좌절감이 내 감정을 이리저리 마구 흔들었다. 화가 치솟았다. 나도 모르게 어머니 앞에서 뾰족한 말을 내질렀다. 몇 권 사봤자 보탬이 안 되니까 앞으로 이러지 마세요. 몸도 안 좋으시잖아요. 어머니는 대답하지 않았다. 어머니의 양쪽 볼에는 땀인지 눈물인지 좀채 분간할 수 없는 것이 흘러내렸다. 손수건을 건네드렸다. 어머니는 그것으로 얼굴을 문지르며 나직한 소리로 웅얼거렸다. 알아. 그래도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잖니. 나는 어머니의 말 한마디가 높다란 언덕에서 떨어진 돌덩이처럼 느껴졌다. 너무 무거워서 도저히 받아낼 수 없었다. 더러운 말의 꼬리를 붙잡지 못해 죄송했다. 미안한 마음에 나는 밤새 뒤척였다.